음, 음. 음. 잘 가. 행복하게 살아요. 우리 먹돌이 꽃순이. 만약에 내가 안 죽고 십오 년 후에 또 오면 너네들 닮은 예쁜 잉어들 많이 볼 수 있게 해줘. 안녕. 서운하다야. 여기 좀 한번 왔다 가지. 너무 좋으니까 보지도 않고 그냥 가네. 이렇게 해서 꽃돌이 꽃순이 행복하게 살으라고 내가 십오 년 동안 정들었던 성거 천흥저수지에 분양을 해주었습니다. 아름다운 저수지. 아름답게 저들이 잘 살았으면 좋겠네요. 이리 와라.